3,000 miles from home, trying to say that I will get there soon. 30 days I walk down this way, singing my madness to the moon. I met a cat on a tree, and it talked to me about things we don't see. I asked it, how do I know which is the right way to go to get me home? And it said, don't look for a reason, don't look for another way, 'cause anyway we'll get you home. You can't get lost if you don't know where you go. And anyway we'll get you home. Is the right way, they say, if you just go your way home. No, you aren't lost, just go and trust yourself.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지프 청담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프 청담전시장 왜 왔냐면 랭글러 출고기 촬영을 하러 왔는데 해인삼매님이라고 있어요. 자동차 파워블로그로 유명한 해인삼매님 계신데, 그 해인삼매님이 랭글러 이제 구형 모델 타다가 요번에 신형 나와서 신형으로 또 출고를 하시는데, 요번에는 루비콘이 아닌 요 루비콘 파워탑 위에 뚜껑 열리는 거 있죠. 요 파워탑 모델로 신차 또 출고를 또 하신다 그래서 현장에 또 나왔습니다. 제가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루비콘 파워탑 차량이 여기 한 대 그리고 저기 한 대 하얀색이 있는데 어떤 차일까 좀 궁금한데 아마 이걸 것 같아요. 왜냐면 저 뒤쪽에 있는 거는 번호판이 달려 있는데 좀 좋은 번호판은 아닌 것 같아서 랭글러 파워탑 모델이 금액이 얼마인지 그리고 또 어떤 견적이랑 뭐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 여기 뭐 튜닝해요, 형님? 네.
겁나 해야지.
뭐예요?
길게 만들었다 이걸?
와, 번호판 삼삼하네, 번호판.
그때 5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이게 원래 빨간색으로 나와요? 응? 오.
오버랜드는 검정색.
그럼 파워탑은 루비콘에서만 선택할 수 있어요?
루비콘 파워탑이에요.
근데 이제 오버랜드도 나와.
아, 이제 그럼 걘 더 비싸겠네요, 얘보다.
더 그렇겠지.
이제 또, 예.
이제 역전이 다시 또. 그렇지.
정말 찍고 싶은 건 저거긴 한데.
저 왼쪽 건 뭐예요?
내가 이거
모파?
저거 드리면 난리 날 거라서.
내가 찍었어 근데.
이거요? 아, 이거 블랙박스 작업하시라고.
아, 좋은 거예요?
우경아.
형님 오셨어요?
축하해.
뭘 사왔어요, 형님?
축하해.
라임 프렌즈 콩을 사왔어요.
야, 너 닮은 거.
아, 축하 선물이에요?
<laughs> 뭐예요, 형님?
어?
뜯어봐요.
아니 외로울까봐 조수석에 태우고 다니라고.
아, 뭔데?
어?
형 이거 안 받을게요.
왜?
<laughs>
왜?
좀 의미가 그렇네 좀.
아니, 남자야? <laughs> 남자라서 싫어? 아니 너 차박 많이 하잖아. 베개 쓰라고.
감사합니다. 귀엽네 되게.
안녕하세요.
야, 오, 아유, 되게 귀여운데?
아, 예, 안녕하세요.
와, 이거 되게 귀여운 비계요, 진짜?
아, 예, 예.
오, 아유, 되게 좋아 보이는데?
야, 나 신경 썼어. 나 이거 딱 베고 자면은 딱 좋아.
와, 대박, 대박.
그래. 너 어디 저기 오지 이런 데 가면은 꼭 베고 자.
알겠습니다.
와. 형님, 이건 제 선물이에요, 형님.
아 진짜로?
예.
뭔데 이거?
불스 원샷. 이건 뭐야?
야, 이거 여기다 넣어도 되는 거야?
예, 불스원샷 골드랑,
잠깐만.
너 이거 리뷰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형 인증샷을 안 찍었어.
예, 불스원샷 골드랑, 형님, 불스원샷이랑 그 세차 그냥 quick detailer.
아, 이거.
<laughs>
그쵸, 그쵸.
이거 내 출고를 하러 온 거야?
예.
본인 홍보를 하러 온 거야?
예.
어?
<laughs> 아, 스티커 좀 남아가지고 붙였습니다, 형님. 여기 이 왁스에도, 예.
자, 이거 뭐야? 이거? 자, 이거 내 차 출고를 축하해주러 온 거야?
예, 그 왁스 아시죠, 형님? 예. 예.
본인 홍보를 하러 온 거야?
아, 에어로 코스메틱 진짜 좋은 거예요, 형님.
알았어.
예. 아시죠, 형님?
몰라.
되게, 되게 비싼 거예요.
이거 뭔데?
에어로 코스메틱.
아, 흰색
왁스야?
아, 그러니까 quick detailer.
아, 큐리.
입고에 있는 거야?
예.
입고에 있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해인삼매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블로거 해인삼매입니다.
네. 오늘 랭글러 출고하셨는데 랭글러를 벌써 두 대째인가요?
두 대째.
두 대째. 랭글러를 두 대째 사시는데 랭글러의 매력이 있을까요?
매력이 있으니까 두 대째 사는 거지.
아, 어떤 매력이?
이거는 100번 말해봐야 근데 설명이 안 돼.
타봐야지.
타봐야 되고 랭글러와 함께 그 라이프스타일을 즐겨봐야지 매력을 알지.
네.
뭐 100번 이 차 좋아요, 뭐 이 차 매력 있어요, 이게 뭐가 의미가 있어.
아, 맞아, 맞아. 예.
아무리 그냥 랭글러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 갖다 앉혀놓고 그래 말해봐야 그냥 뭐지?
음.
그냥 그러지 사람들.
그러니까 랭글러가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나 타봐도 단점은 좀 명확한 차인데 어쨌든 그런 단점들을 극복하고도 두 대째나 살 만큼의 그런 매력이 충분하다는 말씀이시죠?
음. 그치. 이거는 뭐 일반 도로나 일상생활이나 데일리 카로 쓰기에는 진짜 솔직히 엄청 불편한 차고 난 추천하고 싶지 않고 그 용도로 쓰겠다 한다면 이거는 진짜 뭔가 그런 뭐 주말에 주중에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 탁 이제 외부로 라이프스타일을 즐기러 가는 뭐 그런 용도가 딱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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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것도 있지만 나는 얘한테 반한 이유는 딱 하나 있어. 내가 처음에 JK를 구형을 샀을 때 하나에 딱 꽂혔고
네. 네. 그게 뭐예요?
그게 뭐냐면 막 이거 시승차를 받아가지고 놀러 갔어.
네. 아, 사기 전에?
사기 전에 시승차를 받아서 갔단 말이야.
아,
또 뭐 랭글러 시승차니까 좀 산으로 가볼까 해서 갔단 말이야. 겨울이었어. 눈이 막 쌓여있어. 일반 차는 엄두도 못 내는 곳이고 그 도로도 아니야. 그 눈 쌓인 거기에 산을 올라가는데 그냥 뭐 사실 나는 생각도 올라가리라 생각도 안 했거든. 근데 이 차를 갖고 그냥 이렇게 간 거야. 뭐 랭글러니까 한번 시도해볼까? 그래서 가는데 그냥 너무 아무렇지 않게
아,
너무 잘 가는 거야.
아, 눈길을, 산길을.
눈, 산, 눈. 진짜 눈이 바퀴 반 막 빠지는 그런 데를.
아,
근데 너무 짜릿한 거야, 그게. 내가 시승기 쓸 때 블로그에 이렇게 표현을 했어.
어,
그러니까 그렇게 뭔가 확 와닿는 매력이나.
아, 뭔가, 아, 랭글러를 타고 카타르시스를 느껴야셨군요.
그치.
네.
사실 내가 구형을 4년 갖고 있었잖아요. 4년.
4년.
딱 4년 갖고 있었어요. 4년 갖고 있는 동안 16,000 뛰었어.
어, 거의 뭐 안 탄, 예.
안 탄 거지. 16,000이지. 내가 보험료를 매년 23%씩 할인 받았으니까.
어, 네, 페이백.
뭐, K, 다시 그 마일리지 페이 받았으니까. 근데 뭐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그렇게 안 타도 4년 동안 16,000이 진짜 안 탄 건데
그냥 세워져만 있어도 나의 만족감이,
그 만족감이 있고 그 다음에 진짜 주말에 잠깐 잠깐 타는 그런 거. 그것만 해도 진짜 너무 힐링이 되고 좋은 차야. 진짜.
아, 그래서 이번에도 또 사도 4년 동안 또 그 정도밖에 안 탈 텐데,
아니지. 이 구형은 내가 사고 2년 후에 신형이 나온 거야.
아,
바꿔야지 바꿔야지 하다가 그게 질질 끌고 끌고 가다가 2년이 돼서 4년이 된 거고 이 차가 풀 체인지가 나오려면 지금으로부터 최소 8년 후야 이제.
예,
8, 9년은 지나야 된단 말이야.
아, 네, 지프는 좀 느리니까, 네, 랭글러는 더 느리니까,
그치. 특히 얘는 더 느리니까. 그래서 그때까지는 타겠지 이제.
음, 그럼 이제 요번 차가 이제 루비콘의 오버랜드, 아, 루비콘의 파워탑인데 이제 금액은 어떻게 되나요?
어쨌든. 아, 파워탑. 이거가 이제 지금 뭐 개소세가 계속 뭐 올라갔다 내렸다 하는 상황이라 모르겠는데 난 이제 6,190만 원.
네.
6천, 내가 구입한 가격은 6,190만 원.
6,190만 원에 랭글러가 할인이 없다고 들었는데 할인은
할인이 지금까지 뭐 거의 없고요.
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너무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이번 달에 조금 프로모션이 있어요.
네. 아, 뭐 대략 어느 정도인지 알려줄 수 있나요?
공식 프로모션은 뭐 홈페이지에 가도 다 확인이 되는데 나는 재구매잖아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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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재구매 또 할인.
재구매 할인이니까 재구매 할인 3%가 또 추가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와, 크네요. 재구매 할인이.
그치. 한 400개 정도. 그러니까 나는 거의 300 몇십만 원.
와, 그래도 뭐 어쨌든 아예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치.
예.
센세이션 한 거지.
어,
사실 랭글러를 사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지금이 적기예요. 할인할 때. 100만 원이라도 할인할 때 사는 게 적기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전혀 없는 차니까.
예. 아, 참. 그럼 이제 중고를 팔으셨는데 중고차 감가는 어때요?
랭글러 중고차가 되게 방어가 잘 돼요.
아, 방어 잘 돼요?
그리고 내 차도 키로수가 짧잖아.
네.
랭글러들은 중고차 이렇게 사이트 엔카라고 이렇게 봐도 알겠지만 키로수 많은 차가 없어요, 랭글러들은.
예. 아,
왜냐면 데일리로 타는 사람이 그만큼 없다는 소리야.
아,
그러니까 키로수는 중고차들도 다 거의 전반적으로 보면 키로수가 짧고 중고차 값 방어도 잘 돼. 왜냐면 구형 기준으로 내가 4년 타고 팔았잖아.
아, 네.
근데 구형은 신차 가격이 4,800만 원이었단 말이야.
예.
4,800만 원인데 지금 딱 4년 된 차가 엔카 중고차 시세가 3천만 원이야.
와.
그러면은 수입차 치고 4년 탔는데 3천 절반 뭐 4,800이 3,000 됐다?
절반 이상 받았는데
그러면은 방어가 엄청 잘 된 거야.
30% 떨어진 거죠. 엄청 잘 된 거지.
감가가 진짜 수입차 치고는 정말 없는 거지.
더군다나 휘발유 차인데.
그치.
예. 어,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굳맨 블로그 구독자분들은 제 블로그 해인삼매 검색을 하셔가지고 제 랭글러 라이프 많이 또 읽어주세요.
예. 예, 이미 구독하고 계시겠죠? 근데 이 타이어는 금액이 어느 정도예요?
이거요, 38만 정도예요.
예. 아, 센터에서.
예.
그럼 일반적인 이제 그냥 가면 한 25만 원?
어떤 이거요?
그냥 타이어 센터 가면, 네.
못 구해요. 이거는 다른 데서 외국인 이 타이어가 아니에요.
네.
우리나라에서 루비콘을 갖고 올 때 이거를 그냥 껴갖고 다시 또 갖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북미형인 또 이거하고는 좀 달라요.
그럼 이제 일반 타이어 가게에서는 안 되고.
그렇죠.
근데 뭐,
그러니까 튜닝샵은 이것들을 다 갖고는 있는데 사실 이 똑같은 타이어 사이즈를 거의 끼우진 않아요.
네. 그러면 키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키도 완전 지프만하게 랭글러만하게 생겼어요. 뭉툭하게. 2열이 되게 넓어요. 룸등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트렁크 등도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여기 달려 있어요. 이렇게 견인고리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돼 있고, 밑에 보시면 서스펜션까지 빨간색으로 돼 있어서 되게 좀 센스가 있어요. 트렁크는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열리고, 요 위에 유리는 그냥 이렇게 들면은 딱 들려요. 그래서 트렁크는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데 한 3인 가족 캠핑 다니시기엔 살짝 좀, 부족해요. 넓다고 할 수는 없고, 여기 아래쪽으로도 히든 공간이 조금 살짝 있긴 있는데 캠핑 가기에는 좀 짐을 2열까지는 좀 실어야 돼요. 그래서 한 좌석은 좀 세우고 한 좌석은 눕히고, 그래서 닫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요건 아무 어떤 그 시건 장치가 없고, 그래서 이렇게 닫는 걸로. 핸들에도 이렇게 빨간색 스티치가 센스 있게 들어가 있고요. 생각보다 엄청나게 조용합니다. 차는 탈 때는 약간 좀 점프를 살짝 해야 되는 그런 높이고, 엔진 스타트 버튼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기어고요. 여기가 이제 2륜 하이, 4륜 하이, 뭐 4륜 로우, 그런 이제 4륜에 관한, 그리고 여기는 이제 프론트 리어 저기 락 거는 거기에 있고, 여기 스웨이 바 있고, 데서 이렇게 창문을 올렸다 내렸다가 가능하고요. 여기 이렇게 USB 단자랑 C타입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네, 비상등 한번 볼까요? 계기판은 뭐 full LCD는 아니지만 굉장히 좀 보기 좋게 잘 되어 있고, 여기 가운데 이제 기능, 이 디스플레이에서는 굉장히 많은 그런 기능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앱 보면 이렇게 열선 시트도 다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부터 내비게이션, 뭐 mirror dimmer, 여기도 껐다 켜네요. 여기서 다 조절 가능. 핸들 열선도 있어요. 자, 라이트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깜빡이가 와, 기가 막히죠? LED고, 여기도 LED, 그리고 뒤쪽도 LED예요. 등화 장치에서는 깔 게 없습니다. 오히려 칭찬을 해줘야죠. 헤드라이트 정말 이쁘잖아요. 그리고 문은 랭글러는 이렇게 자동으로 요 정도만 열어도 자동으로 이렇게 닫혀요. 왜냐면 저 안에 이렇게 잡아주는 그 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도어 탈거 방지. 그래서 닫고 한 요 정도만 열면 이렇게 해. 그리고 문을 닫을 땐 항상 이렇게 세게 끝까지 닫아주셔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아닌 불편함이 있습니다. 자, 2열 legroom은 넓어요. 2열 legroom 굉장히 넓어요. 패밀리카로 전혀 손색 없을 만큼 넓고요.
자, 도어는 여기서 또 열고, 창문은 여기서 열고 닫고 할 수 있고, 요 아래쪽에 220V 우리 단자랑 USB. 신기한 게 뭐냐면 요 아래쪽에 이렇게 USB 2개, C타입 2개 단자가 있어요. 이건 정말 칭찬을 해주고 싶은 부분입니다. 전자기기에 엄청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이 USB 충전 단자 많은 게 좋은데 4개씩이나 있어요. 차체 높이가 상당히 높아서 타고 내릴 때는 조금은 다리를 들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은 있는데, 우리 루비콘을 편하자고 타는 건 절대 아니니까 네, 그 정도쯤은 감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프 청담 전시장에 지프 1등 판매왕.
<laughs>
중요한 거 얘기하지.
예.
작년에 몇 대, 작년에.
작년에 몇 대 파셨어요?
아, <laughs> 작년에 460대 팔았습니다.
예? 46대가 아니고요?
네, 460대 팔았습니다.
와. 예, 와, 그러면은 판매왕이면은 좀 어쨌든 간에 그런 사람들의 사후 관리를 좀 잘해서 소개가 이어질 텐데, 앞으로 이제 저희 굳맨TV 통해서 연락 주시는 분들 혹시 계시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제가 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후관리로 원래 이 인지도를 쌓고 있는 영업사원이라 저희 카페도 홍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것으로 해인 선배님의 지프 랭글러 시승기를 마치겠습니다.
뭘 시승기야, 출고기지.
<laughs> 다시. 자, 이것으로 해인 선배님의 지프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 출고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썬팅하러 가는 길이에요. 썬팅. 하얀색 랭글러는 저는 전혀 생각은 안 했던 모델인데 예쁘네요. 서스펜션이 빨간색으로 돼 있는 게 와, 진짜 괜찮다. 마치 일부러 튜닝한 것처럼. 솔라가드에 틴팅하러 왔어요. 아, 저 차폭등은 또 북미형 그대로 들어오네.
그러니까 저게 들어오더라.
네.
아, 그러면 앞에 40.
아, 랭글러 이 프레임이 요 앞유리에 이렇게 보여서 썬팅으로
28, 40.
이걸 가려야 되는데 연한 거라면은 여기가 그래도 보일 것 같고, 네, 어떡하지? 아, 그렇다고 여기만 또 덧댈 수도 없고 큰일이네요. 아, 또 랭글러는 썬팅할 때 쉽구나.
좀 빼고 떼서 하면 편하잖아.
아, 얘를 떼서 하는 거예요? 아예 떼서. 아, 맞, 떼서 하면 편하지. 아, 와. 그럼 이 문짝도 다 떼서 하죠, 형님?
랭글러 전면도 쉬워. 곡면이 앉아가지고.
랭글러는 썬팅이 좀 싸겠네, 그럼.
똑같아.
<laughs> 전면 40에 측후면 28.
I'm walking, but all these thoughts are running, yelling, catch me if you can. And I'm wondering if I should chase behind or stop wondering and try to take a stand. Oh, and they keep asking where the hell I'm going, who I'll be for the rest of my life. Well, I don't know where time is gonna take me. No, I'm just trying to take my time. I'm dreaming, and my coffee is steaming, getting colder with time, and I'm wondering if maybe all this dreaming is better left to the